지난 시간에는 람다식이 무엇인지를 알아봤는데요. 람다식이라고 하는 것은 method를 수식으로 추상한 것, 이렇게 한마디로 정의할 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그 수식으로 이제 추상화를 하기 위해서 자바에서 JDK 개발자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JDK 개발자들이 람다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인터페이스를 미리 좀 정의를 해놨는데요. 그 패키지가 java.util.function이라는 패키지에 이렇게 미리 인터페이스들을 모아뒀습니다. 모아뒀고 이 모아둘 때 그냥 모아둔 게 아니라 나름대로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그 종류별로 미리 인터페이스로 만들어 둔 거죠. 자, 그래서 그 함수형 인터페이스에는 종류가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consumer, supplier, function, predicate 이렇게 네 가지로 미리 정의를 해놨고요. 요거를 보시면은 API를 보시면은 이제 java.util.function 패키지에 이렇게 여러 개의 인터페이스를 정의를 해놨지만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consumer, function, predicate, supplier 이렇게 네 가지만 알고 계셔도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파라미터가 뭐 같냐 틀리냐 뭐 여러 개냐 뭐 이것저것 이렇게 확장된 거라서 뭐 굳이 살펴보실 필요는 없어요. 필요가 할 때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고 요 네 가지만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네 가지를 이제 어떻게 구분을 했냐? 일단 네 가지를 좀 머릿속에 암기는 하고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자, 입력이 있냐 출력이 있냐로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입력이 있다 없다, 출력이 있다 하면은 2 곱하기 2 해서 네 가지 케이스가 나오죠. 이 네 가지 케이스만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살짝 하나 틀어진 게 이제 predicate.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 이 숫자 연산을 뭐 중요하게 여기긴 하지만 그 중에서 조금 더 특별하게 취급하는 게 하나 있었죠. boolean이라고 참 거짓을 나타내는 그 boolean을 좀 특별하게 취급하는 경우가 있죠. 그거를 좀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일단 입력이 있고 출력이 없어. 우리가 자바에서 method가 출력이 없다는 건 void라고 표현을 하죠. 입력만 있는 경우를 consumer, 소비하는 사람. 그냥 받아서 쓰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해. 이거예요. 요거고 consumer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보면은 accept라는 method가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볼게요. consumer를 보시면은 method 중에 accept라는 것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consumer를 보시면 generic이 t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이 t는 뭐냐? input의 타입이다. 자, 그래서 이 accept method의 t, 여기 input 파라미터의 타입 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입력은 없고 출력만 있어요. 네, 요거를 이제 supplier, 공급자라고 정의를 했고요. supplier를 이제 method를 한번 볼게요. supplier method를 보면은 get이라고 있고요. 이 supplier의 generic t는 아까 consume에서는 파라미터에 대한 타입이었죠. 얘는 return에 대한 타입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t라고 return에 대한 타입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입력도 있고 출력도 있어요. 파라미터도 받고 내가 그 일을 한 다음에 뭔가 결과를 돌려줘. 얘를 function이라고 합니다. Function을 볼게요. Function을 보면은 method가 apply라고 되어 있습니다. Apply로 되어 있고 얘 generic을 보면 tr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t는 뭐냐? T는 input에 대한 타입, 그 다음에 r은 result, 결과에 대한 타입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function string string 하면은 input도 string으로 받고 결과도 string으로 줄 거야. 이런 뜻이고요. T를 string이라고 하고 R을 integer라고 했다. 그러면은 파라미터를 string으로 받고 result는 integer로 할 거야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apply에 보면은 T가 여기 있고요. R이 여기 있죠. Return이 R, input이 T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으로 그러면 케이스가 이제 네 가지가 나와야 되는데 이 중에서 이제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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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도 없고 출력도 없는 형태. 요거는 별도로 이제 util function 패키지에 정의를 해 놓진 않았어요. 이미 자바 인터페이스에는 이런 형태가 많기 때문에 굳이 제가 이제 좀 적어 놨는데 굳이 좀 함수형을 이렇게 이름을 정해 보자면 Runnable이 가장 어울리는 것 같아요. Runnable 클래스 인터페이스를 보면 요거는 Runnable은 우리가 thread 할 때 많이 사용이 되죠. Runnable 인터페이스를 보면은 run이라는 method가 있고 이 run이라는 method는 input도 안 받고 return 값도 없죠. 자, 그리고 이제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수식에서는 조금 더 특별하게 취급하는 타입이 있었죠. Boolean. 그 boolean 타입을 위해서 JDK 개발자들이 이 predicate라는 인터페이스를 정의를 해놨습니다. Predicate라는 인터페이스를 보시면은 얘는 test라고 되어 있고요. Return이 boolean으로 고정이에요. Boolean. 그리고 generic은 input 받을 때 타입 T 하나만 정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면 함수형 자바에서 사용이 되는 함수형 인터페이스는 끝. 네, 요거만 아시면 됩니다. 나머지 by function, 뭐 by supplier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거 모르셔도 돼요. 요거만 머릿속에 있으면 되고요. 이 구분을 입력이 있냐 없냐, 출력이 있냐 없냐, 그리고 예외적으로 boolean 하나 더, predicate 이렇게 다섯 가지만 머릿속에 있으면 되고요. 람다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함수형 인터페이스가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원래가 아니고 자바에서는 이 인터페이스는 함수형 인터페이스야 라는 거를 명시하기 위해서 functional interface라는 annotation을 붙일 수도 있지만 붙이지 않아도 이 첫 번째 조건인 요 하나 추상 method가 하나의 인터페이스는 전부 다 람다식을 사용을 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plus operate 라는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했을 때 추상 method 하나만 명시를 했었죠. 그와 같이 추상 method가 인터페이스에 하나만 명시가 되어 있으면 람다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은 이게 predicate 인터페이스인데 predicate 인터페이스는 이렇게 method가 많은데요? 라고 했지만 자세히 보세요. default, static, default, default 그리고 아무것도 안 붙은 애가 얘죠. 디폴트가 붙거나 static이 붙은 거는 상관이 없어요. 구현되지 않은 추상 method. 여기서 추상 method는 이거 하나밖에 없죠. return이 boolean. 이렇게 추상 method가 하나만 있으면은 모든 자바에서 사용되는 인터페이스는 람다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run 요거 빼고요. 요거 빼고 요 네 가지에 대해서 consumer, supplier, function, predicate 요 네 가지 함수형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력값만 있는 consumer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umer는 입력값만 있어요. 리턴은 없어요. 그래서 입력값이 뭐 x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화살표 써주고 void잖아요. 리턴 값이 없잖아요. 자, 그냥 콘솔에 찍는 걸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써줬어요. 그래서 consumer는 입력값을 하나를 받고 그 다음에 콘솔로 찍는 거, 얘는 리턴이 아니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제가 consumer를 제일 먼저 보여드린 이유가 이겁니다. 화살표 함수를 썼는데 화살표 함수 뒤에 쓰는 거는 전부 다 출력이 된다라고 생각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이 자바가 consumer는 리턴이 없는 애야 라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얘가 리턴하지 않고 그냥 void한 method면은 알아서 인식을 해요. 알아서 인식을 해서 result로 리턴을 보내지 않습니다. 이게 람다식이죠. 네, 람다식이 이런 것들이 이제 편리한 겁니다. 그래서 화살표 뒤에 오는 거는 무조건 리턴이 되는 값이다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 자, 얘를 이제 출력을 하려면 이제 consumer에 뭐가 있었죠? accept라는 게 있었죠. accept라고 하고 얘를 3이라고 하겠습니다. 3이라고 하면은 얘 지금 노란 줄 그어지죠? 이렇게. 자, 타입 세이프, 타입을 명시를 안 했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에 object고 얘도 이 들어가는 t 파라미터가 x라는 값이 object예요. 어떤 타입인지 몰라요. 그러면은 object, 우리가 object를 썼을 때 문제점이 뭐였죠? 형변환을 해줘야 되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죠. 그래서 consumer 얘 API를 보면 아까도 봤지만 t라고 돼 있죠. generic을 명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integer로 받을 거예요. 이렇게 명시를 해주게 되면은 파라미터로 들어오는 거는 integer야 라는 거를 얘가 알아서 추론해 줍니다. 타입을 추론해 줍니다. 람다식이 해주는 일 중에 하나가 바로 타입을 추론해 주는 요게 또 한 가지 일이기도 해요. 자, 그럼 얘는 그대로 실행을 하면은 콘솔에 3이라고 출력이 될 겁니다. 실행해 볼게요. 터미널을 열고 콘솔을 열고 실행을 해보면 네, 여기 3이라고 찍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supplier. Supplier는 뭐였죠? 인풋은 없고 출력값만 있죠. 입력값은 없고 파라미터 받는 건 없고 주는 것만 있어요. 네, 그래서 공급하는 거죠. 뭔가 값을 공급한다. 그래서 supplier라고 합니다. 자, supplier도 뭐 consumer하고 사용하는 거는 타입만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Supplier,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구글 베이스가 아니고 요 java.util.function에 있는 거죠. supplier. 저는 string으로 공급을 할게요. 자, supplier는 입력값이 없어야 되죠. 그냥 괄호만 적어주시면 돼요. 화살표. 그 다음에 return 값이 있죠. 요 supplier를 실행을 하면은 Made in Korea라는 문자열을 제공해주는 이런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얘를 이제 호출을 하려면 get이라는 걸 쓰면 됩니다. 이 기억이 안 난다. Get이라는 게 기억이 안 나요. IntelliSense도 동작 안 하고. 그러면은 그때는 API를 보세요. 이렇게 API를 열어서 supplier 클릭해서 method 중에 함수형 인터페이스는 추상 method가 딱 하나만 있잖아요. 네, 추상 method를 찾아서 요, 아, 이거 get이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string으로 result를 줄 거고요. 테스트 코드를 돌려보면 Made in Korea. 요즘 Made in Korea 찾기 쉽지 않죠. 얼마 전에 제가, 얼마 전이 아니고 어제 이런 AI 칩을 하나 받았는데 Made in Korea입니다. <laughs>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자, 이거 이제 테스트 코드를 이제 돌려보면은 성공이라고 떠야 되겠죠. 돌려보면은 네, 성공. 테스트가 너무 잘 되면은 오히려 저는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실패하는 코드를 한 번에 성공하면은 한 번 더 돌려봅니다. 네, 실패했죠. 실패하고 다시 저장하고 실행해 보면은 성공. 예, V 표시. 네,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입출력이 모두 있는 경우 요거는 이제 function이라고 했습니다. Function도 마찬가지로 supplier consume 했으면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Function이라고 적어주고 저는 input string으로 받고요. Result는 list string으로 받아볼게요. 자, input string으로 받기로 했으니까 파라미터명을 s string이라고 할게요. 하고 이제 화살표 함수 쓴 다음에 얘를 이제 리스트로 바꿔주는 네, 여러 줄로 좀 한번 요번에는 써볼게요. 여러 줄 쓰는 것도 여러분들 보셔야 되니까 단축키 눌러서 import 다 해주고요. Function 네, 해주고 얘가 리스트로 return이 돼야 되니까 list of라는 걸 쓰면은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갑자기 이제 궁금해진 게 요거 쓸 수 있을까요? 이렇게 요는 안 쓰죠. 안 되죠. 왜냐면은 여기 function에 string으로 바뀌려 했는데 요 점점점 찍으면은 얘는 배열이죠. 자, 그렇다면은 이거를 배열로 바꿔주면 안 되겠죠. 배열은 object가 아니니까. 리스트로 바꾸고 싶으면은 이제 타입을 리스트로 바꿔줘야 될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input 타입과 아웃풋 타입이 다룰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 string으로 파라미터 하나 받고 return은 리스트로 할 거예요. 얘는 이제 결과값을 받으려면은 function.apply 라는 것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Input은 string 하나 받아야 되니까 코리아라고 테스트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assert 하고 테스트 코드 돌려보면 네, 코리아라고 하면 안 되죠. 왜냐면은 여기에 리스트로 받기로 했으니까. 자, 얘가 리스트로 나오는 거죠. 코리아라는 리스트로 나오는 거고 얘가 하나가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get 0번지에서 꺼내 와야 되겠죠. 네, 성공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predicate, 참 거짓을 판단하는 경우 predicate를 사용하면 되고요. 이렇게 한 네 번 정도 하니까 여러분들 이제 감이 오지 않으십니까? predicate string으로 받을게요. 파라미터를. predicate는 파라미터를 하나 받고 return을 참 거짓을 판단하는 애죠. String을 하나 받고 return은 참 거짓을 판단을 해야 되니까 이 string이 true라는 문자열로 오면은 equals 이렇게 판단을 하자. 이 문자열을 true라는 문자열과 비교를 해서 같으면 true를 return해 주자 라는 뜻이죠. 자, import 얘도 function 해주고, 아, 잘못 적었네요. 해주고 사용법은 test라는 method로 호출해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false라고 한번 넣어볼까요? False, false라고 넣고 assert false라는 걸 쓰면 요 안에 있는 값은 false야 라는 거를 네, 판단하기 때문에 얘는 테스트를 통과하게 됩니다. 우리가 <laughs> assert equal, assert true 이런 것만 쓰다가 그래서 갑자기 assert false 이런 거 쓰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부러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실행해 보면 네, 테스트 통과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java.util.function에 있는 가장 중요한 네 가지 함수형 인터페이스 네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어차피 우리가 함수형 인터페이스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그래서 runnable까지 했었죠. 없고 없는 경우. 없고 없는 경우가 thread 코딩할 때 빼고는 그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runnable 같은 경우에는 java.util.function 패키지의 인터페이스로 만들어지지 않은 인터페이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람다식을 사용을 하기 위한 조건에 추상 method가 한 개인 경우에는 람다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runnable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unnable은 뭐 thread에서 여러분들이 thread 자바 기초를 공부하실 때 runnable을 많이 이제 공부를 하시는데 제 강의에는 일부러 thread 관련된 기초 강의에서 뺐거든요. 굳이 thread로 코딩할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SI 뛰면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은 thread 공부는 하셔야 됩니다. Runnable 이렇게 하고 얘는 이제 input 없죠. 그 다음에 화살표 쓰고 아웃풋은 그냥 run 이렇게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runnable 점 runnable 인터페이스에는 이제 run이라는 method가 정의되어 있죠. 이렇게 실행을 해주시면은 이 테스트를 실행해 보시면은 debug 콘솔에 보시면 run이라고 이렇게 출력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바에서 정의한 함수형 인터페이스 중요한 거 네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플러스로 runnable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consumer 입력만 있는 경우, supplier 출력만 있는 경우, function 입출력 다 있는 경우, predicate 출력이 boolean 타입인 경우, 그 다음에 runnable 입력도 없고 출력도 없는 경우. 자, runnable은 java.io.function 패키지에 정의되어 있지 않았지만은 람다식을 사용할 수가 있었죠. 왜? 자바에서 람다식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인터페이스가 추상 method가 한 개인 인터페이스인 경우에는 람다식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여기까지 공부를 했고요. 요 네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씩 연습을 해 가시면서 익숙해지셨으면 좋겠고요. 요거는 반드시 머릿속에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러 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